범접 불가 올바른 토크도 후배들 기강 잡고 라스에선 김구라 턱 잡더니 요즘은 방송에서 아들 잡고 다니는 원조 마라맛 센 누님이지만 손주 앞에선 분유맛 그 자체라는 노빠꾸 호골 할머니 이경실.
예. 아유, 손주가 아주 이쁘죠? 예.
네. 대표 코미디언 이경실 씨. 최근에 무슨 건강 악화설로 예, 연예계를 발칵 뒤집었다고 하던데.
아, 그래요? 몸이 안 좋으세요?
어, 나는 건강 악화설이 나한테 돈다라는 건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저는 그냥 에스엔에스에 제가 그냥 매일 일기를 쓰거든요.
네. 예, 예.
근데 저라고 뭐 안 아프지는 않잖아요.
아, 그 아플 때죠.
그렇죠.
나이도 있으니까.
예.
네, 예.
그래가지고 어느 날 제가 인후염이 걸려가지고
어.
음.
주사도 좀 맞고 좀 이런 걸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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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그냥 사진 찍어서 올렸더니 어, 너무 아파가지고
날린 거 막 그런 거.
아.
그랬더니 그게 다음날 기사화 돼가지고 막 사람들이 놀래가지고 막 이렇게 막 아주 아유, 오랜만에 또 기사가
예.
아니, 근데 저기.
났어요.
예.
어. 그게 시- 시발점이 돼가지고 얼마 전에는 또 막 막 금방 망하는 애처럼 막 또 막 기사가 나고 막 아유 막 깜짝 놀래가지고 나도 아유 막 나 너무 놀래가지고 아, 막, 아, 막 식구들도 모르게 막 쉬쉬쉬하고 막 이렇게 깜짝 놀래가지고 막 시골 내려갔다가 막 갑자기 올라오고 막 아유 막 진짜 인생이 지루할 틈이 없어.
어. 어, 그래요. 뭐 살다 보면 여러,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있, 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죠. 예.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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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요. 어.
아유 그냥 하여튼 뭐 그랬어.
그래요. 뭐 어쨌든 잘 해결됐으니까.
네네네.
예, 그래요.
아유.
음.
이경실 씨가 최근에 최측근이 너튜브를 시작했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최측근이?
최측근이?
아니, 근데 본인이 하셨다가 지금 이제 중단
최측근이 누구지?
이게 뭐죠?
상태인데.
최측근이?
최측.
아, 아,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측근들한테 제가 좀 섭외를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그러니까 그게 조금 힘들어.
아.
미안하시는구나. 미안해가지고
아, 맞아요. 그게 눈치 보여요.
어.
막 좀 어, 내가 좀 양아치 같은 거야.
그래요.
막, 아, 막, 막, 막 그런 짓을 못 하겠는
그건 아니고 뭐 어쨌든 미안하지. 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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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거야.
저기
맞아.
그래가지고 어, 막 그래가지고 내가 그걸 못 하는데
있잖아 이러면서 나오라 그러는 게. 예.
부탁을 계속해야 되는.
선우용여 선생님이 최근에
어, 어.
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최고령 유튜버가 된 거야.
아.
그래가지고 한번 전화가 왔어.
어, 어.
한 사십 년생 되시니까 그렇게 되죠.
아니야, 사십오 년생이야.
어, 어.
아, 사십오 년생이요?
왜, 왜, 내 나이를 더, 더 하고 그래! 막 이런, 이제 이런 전화 온다, 이제.
아, 아, 그렇구나.
그래가지고, 어, 어, 그래가지고 이제 전화가 오셨어.
사십오 년생이시구나. 어.
어.
저기 있잖아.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와! 집에 오면 옷도 입고, 화장도 하고, 머리도 다 해줄 거야. 그냥 와! 가니까 세상에 선생님네 안방에 막 드레스란 드레스 막, 어우, 막 다 있어, 다.
어.
막 집안이 난리가 났어.
음.
근데 나 딱 나오는데 혜련이 때문에 죽는 줄 알았어.
왜, 왜?
혜련이가 막 일찍 와가지고 팔십 년대 무슨 이불 있잖아.
음.
이불을 갖다가 막 드레스를 만든 것 같아.
그 정도?
구라파 드레스 같은 걸 입었어.
어. 아, 아파.
근데 근데
와.
예.
선생님도 막, 막 드레스를 딱 입고 어서 와 어서 와 막 이러는데 아 너무 재밌었어.
아, 컨셉이 뭔데, 컨셉이?
그냥 뭐 자기 일상 보여주고 그러는 거야.
컨셉이 그냥 선생님 그냥 모든 걸 다 보여주는데 우리 오프닝을 구라파 드레스 입고 했다니까?
아, 구라파, 와.
그 내가 보니까 그 저기 호텔에서 밥 먹고 뭐 이런 거 하고.
지금 너, 어 근데 너무 정말 많은
어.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분들이 어? 진짜 재밌어요.
맞아요, 맞아. 아유.
그런 식이야.
똑같네, 아주 똑같아.
예, 예.
아유 그냥 집에 있으면 뭐해요? 다 나오세요. 그리고 들어가가지고 막 그런 식으로 하는 거야.
이경실인지 설호영인지 모르겠어.
그렇지.
어, 그래요. 아유, 정말.
너무 재밌어.
<laughs>
너무 재밌어요.
자, 원조 매운맛 토커입니다. 우리 이경실 씨가 요즘 아들 때문에 인생의 매운맛을 제대로 경험하고 계신다고요.
아, 보승이.
아, 아니, 아니 뭐 이제는 옛날 얘기지 뭐 이제 뭐 아,
그 애가 몇 살이죠? 그저 손자가?
지금 세 번째 생일 지났어요.
몇 개월 됐어요? 아, 그런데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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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이제 세 번째 생일 지났어요.
많이 컸네, 애가. 어.
이훈이.
어, 아 이제는 뭐 그 사 년 전에는 정말 까마득했죠.
어, 어.
어.
그쵸.
정말 내가 우리 이 연배 중에는 정말 산전수전 공주전 정말 다 겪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근데 정말 처음에 우리 아들이 아기 가졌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내가 무슨 일을 겪어도 이렇게 앞이 캄캄하진 않았거든요. 음. 그냥 겪어낼 수 있었어요. 음. 근데 우리 아들이 애를 가졌다라고 한 거는 아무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음. 정말 자신이 없더라고요. 음.
보승이가 그 몇 살에 애 가진 거죠?
스물셋.
아, 그럼 좀
그리고 스물셋이고 군대만 갔다 왔어도 괜찮아요.
스물세. 응.
근데 군대를 안 갔다 오고 그게 나, 나한테는 너무 까마득하더라고.
아. 아, 그게 이제 현실적으로.
응, 응.
그리고 그 사회적으로 아, 이십 대 초반 아이들이 막 이렇게 아이를 가져가지고 제대로 못하는 거 어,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그게 제일 걱정이었거든요.
경우가 좀 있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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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리고 내가 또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그 아이가 아이를 가졌다라고 말하기, 나한테 말하기 전에 무슨 느낌이었는지 제가 그 며칠 전에 제가 겪었던 어떤 일을 얘기를 해주고 싶어서 보승아, 엄마가 이런저런 일을 많이
응.
음, 음.
겪었잖니? 엄마 경험으로 봤을 때 무슨 일이 이렇게 딱 벌어지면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걸 생각을 해야지 자꾸 과거를 돌아보는 거는 그것처럼 미련한 게 없더라.
음.
그러니까 어떻게 헤쳐나갈 것인가 그거를 생각해라.
어떻게 튀어나가자. 어, 어.
음. 걔가 그때 얼마나 고민을 했겠어, 아기를 가졌을 때.
그렇지.
음.
내가 그 얘기를 던져준 게 걔한테는 굉장한 용기가 됐을 거야.
아, 어, 엄마한테, 어, 얘기를 꺼내려고 그랬는데, 어, 어,
그렇지. 걔는 지금 애, 어, 걔는 지금 막 아기를 가져가지고 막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랐는데 내가 그 말을 던져준 거야.
어, 어, 어. 아,
지금이 중요하지 않은 거지.
너 앞으로가 중요하다.
앞으로가 중요하다. 어, 어, 어.
아,
그 말을 던져주고 이틀 뒤엔가 나한테 와서 그 얘기를 한 거야. 내가 그 말, 이 말을 듣자고 내가 너한테 그 말을 한 줄 아느냐 막 이렇게, 이제 이렇게 된 거지. 이제 그랬는데 우리 아들이 딱 그러더라고. 엄마, 아이의 심장 소리를 제가 들었어요. 그러더라고. 제가 딱 그러는데 내가 거기서 뭐라 그 근데 그 말을 듣는데 아이 심장 소리는 들리고 어디 엄마 심장 떨어지는 소리는 안 들려.
이제 막 막 막 막 막 이런 거지 막.
어, 예.
근데 나는 그때 그 말을 내가 한 것은 생각을 못 하고 하여튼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이제 그때는 내가 그때는 이제 걔를 딱 끊었었지.
음, 음.
근데
바로 이제 아드님하고 절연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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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뒤로 이제 아이를 낳고 이렇게 키우는데 그 뒤에 이제 내가 이제 지켜봤지. 음. 지켜보고 막 우리 남편이랑 우리 딸은 막 이제 막 그 파수꾼 노릇을 막 이렇게 하는데 막 나 막 그냥 그런 거 듣기 싫은데 막 그 내가 이제 딱 이렇게 지켜볼 거 아니야. 음. 말은 그렇게 했어도 근데 우리 며느리가 아이를 너무 잘 키우는 거야.
아, 그럼 다행이네.
음.
아이를 너무 잘 키우는 거야. 아이를 너무 예쁘게 키우고 잘 키우는 거야.
음.
이렇게 믿음이 팍 가더라고.
음.
가지고 내가 이제 우리 며느리를 보고 내가 이제 딱 받아들인 거지.
아유.
그래서 이제 백 일이 지나고 나서 이제 내가 우리 며느리를 이렇게 딱 애를 데리고 와라.
음.
음. 이제 그랬던 거지.
어.
어.
집을 왔는데 이제 애가 내가 이제 막 우리 아들한테 막, 막 전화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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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뭐라고 할 때 막 그 걔가 옆에서 다 들었으니 얼마나 무서웠겠어. 막 얼마나 쫄았겠어. 근데 막 이경실 이제 우리 집으로 왔는데 내가 딱 오자마자 막 어서 와라, 환영해 하면서 이렇게 내가 딱 안아줬, 이렇게 딱 안아줬더니 얘가 막 막 이런 막 이렇게 얼마나 서럽게서 하더라고.
아유, 눈물 나지.
그래서 내가 하면서 울지 마.
음.
여기까지야.
음.
더 하면은 이제 삼소설이야.
음.
이제 드라마야. 완전히 딱 여기까지야.
음. 음.
이제 우리가 이제 행복하게 살면 돼. 자, 내가 이제 앞으로 너한테 잘해줄게.
음.
진짜 잘해줄 거야. 내가 이제 그래서 우리 잘하자. 이제 막 그랬더니 네.
음.
그러면서 지금까지 내가 이제 잘해주는 거야.
음.
그렇죠.
그래요. 아유, 참.
아유, 마음고생 많.
잘하셨네. 아유. 이따 저기, 어, 과자라도 좀 싸드려.
예, 사실, 음.
깜짝이?
마가렛. 과자라도 좀 싸드려. 어.
깜짝이?
어.
예. 자, 오십구 세 젊은이입니다. 젊은이. 이경실 씨가 손주 때문에 매일매일이 행복하다고.
아유, 그죠? 너무 행복하죠? 어.
아니 근데 저는 솔직히 저희 집에 오면은 어, 저희 남편이 애를 데리고 잘 놀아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애한테 뭘 해줄까? 그러니까 그 맛있는 걸 해주는 거.
음.
응.
그게 그냥 저 제 담당이고 좀 제가 흥얼거리면서 일을 하거든요.
나 즐거움. 어, 어, 어. 음.
어느 날 저희 며느리가 아이들 장난감 중에 보면은 이렇게 주방놀이가 있나 봐요.
나 맞아, 많아요.
어,
있어요, 있어요.
예.
어,
주방놀이가 있는데 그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보낸 거예요. 근데 우리 이윤이가 이제 그걸 이렇게 갖고 노는데 애가 흥얼흥얼거리면서 그걸 갖고 노는 거야.
아, 할머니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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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주방놀이 갖고 노는데 근데 보니까 정말 우리 이윤이가 저를 흉내내면서 그걸 하는 거예요.
봤구나.
저도 모르게 그 영상을 제가 계속 보는 거예요.
아, 그럼, 맞아요.
보게 되지.
보게 되더라고요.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서 제가, 제가 정말 할머니 미소를 짓는 거예요.
어.
보면서 정말 얘가 나를 흉내내는 게 그렇게 신기한 거예요.
아니, 근데 저기, 그 저희 어머니가, 저희 어머니가 지금 나이가 이제 삼, 구년생이시니까 저희 아이가 너무 어리잖아요.
음. 네. 네네네.
안아주고 이러질 않았어.
어.
그냥 지켜만 봐. 그리고 이제 뭐 엄마 좀 봐 이러면, 아, 나 힘들어서 못 봐. 이런 스타일이시거든요.
네네네.
어떤 스타일이세요?
저도 안아주기는 해요.
어.
안아주죠.
아, 도끼종이도 갈고.
오면은, 예, 오면은 안아주죠.
어, 아시죠? 어.
안아주긴 하는데 십 분 정도.
아, 그치.
우리 엄마는 그래.
십 분이면 뭐.
어, 야, 나 힘들어서 못 봐.
네, 아니 저는 허리가 아파가지고.
어, 어, 그죠? 아, 근데 그래도 육십 대도 아니신데 뭐 벌써 허리가 아파?
네, 아, 네. 아니요. 아픈 거 어떡해요? <laughs> 그러니까 저는 그냥 딱 그 정도까지만 나는 이렇게만 해준다. 나는 더 이상은 못한다.
음.
그냥 딱 이렇게 해줘요. 그러면 우리 애들도 그래요. 기대는 안 한다고.
음, 그러니까.
나는 내가 할 수, 그럼 못하는 걸 어떻게 해요?
어, 그래.
그럼, 그럼, 그럼.
어.
그래요.
며느리한테는 뭐 늦어 시어머니가 다 됐다고요.
아니 저는 우리 며느리 보고 처음에 그랬어요. 예전에 눈치 보지 말고 네가 그냥 가고 싶을 때 언제든지 가라.
음.
음. 그리고 밥 와가지고 두 끼 정도나 한 끼 정도만 먹고 가는 며느리가 좋다.
음, 그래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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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뭉개면 또 힘들잖아요. 어,
그런데 언젠가는 명절 때 얘가 이제 아무래도 시댁이 우리 집만 있는 게 아니라 다른 쪽도 시댁 있잖아요. 한쪽 시댁.
어 맞아. 어.
그런데 가는 데가 미안, 내가 미안하더라고.
어.
그냥 내가 미안해.
두탕 뛰어야지 뭐 어쩔 수 없지.
어, 그러니까 미안해가지고.
어, 우리 동해도 두탕 뛰어.
어, 내가 그래가지고 아직 어린아이잖아, 얘도.
어, 어, 어.
음, 음, 음.
그러니까 너가 너가 뭔가 하고 싶을 때 우리한테 어, 아이를 맡기고 싶을 때 너도 맡겨라.
어.
음.
음. 그냥 가라.
어.
음.
어, 너도 얼마나 놀고 싶니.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제 지,
음. 어, 그지. 아직
어,
지 친구들하고
어리니까.
어, 어.
노는 거예요. 어떨 때 오면 뭐 이렇게 내가 해장국 같은 것도 끓여주고 이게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그런 시어머니가 되고 싶어요, 저는.
음, 음, 음,
예,
그렇지, 그렇지.
그래요.
예.
어.
근데 그냥 우리 아들이 다음 달 유월 삼일인가 이제 군대 가요. 그러니까 이 방송 예.
아, 군대 가요? 어디로 가? 현역이야?
아이가 있기 때문에 출퇴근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아, 아, 아.
음. 아, 그러면 그러더라고요.
아프면서 갔다 와서 이제 저기, 어쨌든 이제 현역처럼 이제 부대에 있는 게 아니라 아이가 있으니까. 아, 잘 됐네.
음. 네, 저는 저는 빨리 갔다 왔으면 좋겠는 거예요.
음.
저는 그게 왠지 숙제처럼 느껴져요.
그렇죠.
얘는 지가 군대 가는 게 아이 놓고 와이프도 놓고 가고 막 이러니까 얘로서는 큰일이겠죠.
그러니까. 맞아.
근데 그런데 저는 빨리 갔다 와서 이제 일도 좀 하면 좋겠고.
맞아, 맞아.
지금 그리고 최근에 뭐 이렇게 보니까 오티티에 또 이렇게 약한 영웅 춘가에도 이렇게 나오고 그런 그러고 뭐 했는데 저는 빨리 갔다 왔으면 좋겠어요.
어.
자, 이경실 씨, 과거에 주먹 다짐한 후배가 있습니까? <laughs> 과거에?
진짜요? 아니 저기 조혜련하고 권투 경기한 거 얘기하는 거잖아 지금.
조혜련은 너무 세고. 아, 아,
아,
조혜련하고?
조혜련은 저기 김신영이 때려눕혔는데 그거 말고 누나랑도 했었어?
아니 그, 그 천구백구십오 년에 제일 처음 한 게 조혜련하고 나랑 했어.
누나랑 했어? 아, 그래?
아, 둘이 볼만 했겠네.
아니 그때는 정말 어 진짜
완전히 타이슨 홀리필드네.
와.
어.
그게 제일 처음에 한 건데 혜련이 권투 배우기 전이에요.
아.
근데 그걸 나는 그거를 하라는 것 자체가 너무 웃긴 거예요.
어.
그런 여자들끼리 권투를 하라는 것 자체가 하라는 것 자체가 웃겨서 난 막 실수로 웃었어.
어.
근데 땡 하니까 혜련이가 언니 언니 해. 혜련이가 자체가 뭐 지가 먼저 때리고 싶은데
어.
어, 어.
선배가 먼저 때려야겠나 봐.
그래야지 시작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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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그러니까 막 이거 껴가지고 뭐 계속 이러면서 하는데 막 웃겨가지고 나 계속 막 도망다니면서 막 웃었어. 그랬더니 계속 내가 도망다니 얘가 나를 한 딱 쳤는데 진짜 제대로 한번 제대로 한 번 맞았어.
아, 주먹이 세요. 아이.
어, 어. 이 사람이 한 번 맞으니까 막 막 돌잖아.
열받지. 아이, 그럼. 아이, 날라가지.
돌지.
근데 진짜 이거 세게 때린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어라? 어라 싶더라고.
우악스럽잖아요. 음.
어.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개싸움이 된 거야.
거 볼만, 그 자리 없나?
있어 있어.
네, 이건 문화체육관의 열기는 대단합니다. 이제 양 선수 입장합니다. 제일 먼저 지옥의 따오기 청코너 조혜련 선수 입장합니다. 지옥의 따오기 계속해서 홍코너 정신나간 도루묵 이경실 선수 입장합니다. 일 라운드 공이 울렸습니다. 네, 파고드는 조혜련 선수, 도망가는 이경실 선수. 네, 이경실 선수
이봐, 저렇게 내가 도망다녔다고.
아, 도망다녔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어?
나 저 처음에 도망다녔다고.
도망가는, 네,
조혜련 장난 아닌데?
근데 이게 얘가 날 때린 거지.
아, 저 맞았구나.
네, 날 맞은 거야. 얘가 이제 진짜 때린 거야.
아, 저 승질났구나, 승질났어.
한 대 맞았어.
승질났어. 승질났어.
몇, 며칠 때린 거야. 그냥 이렇게 뛰었다.
진짜 개싸움이네.
이제,
선배님.
야, 난타전이네.
이제, 이제
야, 이거 뭐야?
없어.
야.
아, 조혜련 선수가 또 라이트 양 선수 난타전입니다. 네, 끝이 났습니다. 드디어 네, 이경실 선수의 판정승입니다. 이경실 선수
아니,
리얼인데, 리얼.
근데 마지막에 두 분의 표정이 진짜
와, 압권인데.
진짜 근데 그러고 나서 애가 진짜로 권투를
아, 너무 웃기다.
그래.
배우더라고.
진짜.
그때 경실 누나한테 두드려 맞아가지고.
지금, 지금은 안 되지, 내가.
아니, 그래서 이 누나한테 괜히 맞고 나중에 신영이하고 새로운 팬 거 아니야.
맞네.
공격이 루트가 아주 다양해요. 조혜련 잘 썼는데요. 정말 잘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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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를 올려야 됩니다. 조혜련, 조혜련. 제대로 들어갔어요. 라이트 제대로. 아, 더 이상 안 된다고.
그래, 신영이 그때.
그 뒤로 난 안 붙지.
조혜련을 이긴 사람이 있었네.
야.
와.
자, 야, 그래요.
조혜련을 이겼네.
진짜, 어우, 깜짝 놀랐네.
아, 나도 이기면 좋거든.
어, 그러시구나.
이경실 씨가 요새는 또 엠지들 마음을 그렇게 뺏고 다니신다고요?
우리 같이 했던 막 웃지 마라는 그 꽁트 같은 거, 그런 게 이렇게 올라오나 봐요.
아.
아니 이 선생! 헌수한테 도대체 뭔 짓을 했길래 이런 불화를 일으켜요?
어떻게든 좀 웃기려고. 분장실 강 선생이 저기 원조예요.
난 이런 여자야. 어떻게 그만해, 얘들아. 녹화 들어가기 전까지 전혀 몰라.
그만해.
출연진들도.
하지만
저게 분장실에 계속 숨어 있는 거야.
어떻게 썩었는지 썩었는지.
아, 저때 주름이 나온 거야? 아, 아,
갑자기 저러고 나타나는 거야.
아, 저때.
저 상황이구나.
그런 거 보면서 그렇게 재밌다고 또 얘기하고 그러더라고요.
어. 옛날에 그 저기 누나 그거 있어.
예.
갑자기 저기 일밤에 나가지고 뭐가 황당했었나? 그래서 갑자기 이게 무슨 망신이야 이래가지고 그때 그 영상도 많이 나와.
아, 순서를 기다려요, 순서를. 아, 에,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댁 말고요. 에, 윤선희 씨. 네, 끝. 오늘 일요진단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야! 하지마 가 그냥. 안 돼요, 그래서 안 돼요. 이게 무슨.
이러면 더 망신스러워.
근데 그때는 그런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 맞아. 여자 우리 개그우먼이
가지고 그 말을
시대.
그렇게 하는 어, 그게 없었어.
해가지고 그게 굉장히 이게 화제가 됐는데 근데 그걸로 인해서 내가 정지 먹었어.
어 맞아 맞아. 정주 먹었어요?
네?
어, 진짜요?
어. 어쩐지 한동안 안 보이더라고.
어, 아니, 진짜로요?
<laughs>
출연 정지 시켰어.
아니 왜냐면 그때가 이제 팔십 년대 후반이니까 그러니까 그게
어.
근데 그 상황에선 너무 딱 맞았는데.
되게 웃겼어.
어, 가지고 그게 그게 하여튼 완전 쇼킹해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됐었어.
예.
맞아요, 맞아. 아유.